시작. 자. <clears throat> 자, 이십이 쪽 중복 순열. 어, 일단 저번에 했던 거 복습 좀 해볼까?
이야.
어. 그거 다 숙제는 다 했어? 전부 다? 어?
알피엠 다 했어.
제, 제가 그 알피엠 좀 풀어봤어? 어, 어. 자, 일단 복습 좀 해보자. 중복 순열 하기 전에, 자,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엔피의 R, 이런 거 했었죠? 그 다음에 엔씨알. 요게 순열이고, 요거는 이제 조합이 있고. 맞지? 이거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얘가 무슨 뜻이지?
일렬로 나열하는 거.
아니, 그, 그 너무. <laughs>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어, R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중에서
됐지?
야.
그 다음 요거는. 요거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그냥 R개를 선택하기만 하는 경우의 수야.
응.
맞지? 요런 차이 되죠? 알겠지? 음. 자, 오늘 할 거는 중복 순열. 자, 요거는 기호로 요렇게 적어. N 파이 R. 순열이랑 거의 똑같아. 한 끗 차이로 다르거든. 일단 적어볼게. N 파이 R. 요거. <clears throat> 어, 뜻이. 자, 서로 다른 n개 중 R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게?
어, 여기까지 이 순열이랑 똑같지? 나열하는 경우의 수. 어, 이게 그냥 아까 요 엔피알이랑 똑같은 뜻이잖아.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야. 근데 여기서 조건이 붙어. 중복 허용.
아,
중복이 허용될 때 요거를 중복 순열이라고 부르거든. 자, 요거 예를 들어 볼게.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자, 숫자가 지금 다섯 개 있어. 자, 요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야. 세 자리 자연수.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일단 중복 허용 아니면은 어, 여기 올 수 있는 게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여기 자리 잡았어, 누가. 뭐 일이 자리 잡았으면은 이제 일 제외하고 넣을 수 있잖아. 그럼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됐었죠?
네. 네.
여기 이제 순열 기호로 표현하면은 오 피에 삼 이렇게 됐었어.
네.
이, 이, 요 순열은 중복 허용이 안 되는 거야. 그냥 순열은. 어? 지아, 알겠어? 그냥 순열은 중복 허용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여기에 일이 들어오면은 요 자리 일이 못 오는 거야. 근데 이게, 자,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이제 세 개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데, 이번엔 중복 허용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일이 왔어. 그럼 여기 일이 와도 되는 거야. 그럼 요 백 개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다, 다섯 가지죠?
맞지? 그 다음에 십의 자리도 다섯 가지지? 얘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요 숫자랑. 어. 여기 일이 오든 이가 오든 여기 올 수 있는 게 다섯 가지야. 여기도 다섯 가지. 이렇게. 요게 오 파이 삼. 이렇게 돼. 요거 읽을 때 n 파이 r 이렇게 부르면 되거든. 음. 요, 요거 파이라고 부르잖아. 어, 똑같아. 요것도. 음. <clears throat> 요, 요런 차이가 있어요. 요거 확실히 구분돼. 어, 어. 얘는 중복 허용이 아니고 얘는 중복 허용이고. 어, 요런 차이가 있어. 자, 그러면 공식 한번 적어볼게. 보자. 서로 다른 n개. 자, 일, 이, 삼, n. 여기 지금 n개가 있어, 지금. 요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할 거야. r개. 어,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n가지. 여기도 n가지잖아. 계속 곱해 나가는 거잖아, 이게. 여기 올 수 있는 게 n가지. 이렇게. 마지막까지 n까지. 맞지? 요거는 기호로 n 파이 r이라고 했었죠. 이렇게. 그래서 n 파이 r 공식은 그냥 n의 r제곱 이렇게. 어, 여기 이제 중복 순열 공식이야. 맞지? 쉽지? 솔직히 그냥 곱의 법칙만 알면은 이거 쉬워. 응? 응. 자, 아무튼 이렇게 돼. 자, 근데 여기서 그 엔피의 R이든 엔씨의 R이든 요 뒤에 있는 놈은 항상 요 앞에 있는 놈보다 작거나 같았었거든.
네.
맞지? 그러니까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 선택해서 나열을 해야 되는 거니까, 뭐 순열이든 조합이든. 요 뒤에 있는 놈이 앞에 있는 놈보다 항상 작거나 같았어. 근데 이 그 중복 순열에서는 요 뒤에 있는 놈이 그 앞에 있는 놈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고, 아니면 반대로 얘가 더 커도 돼. 중복이 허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 볼게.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자, 요 세 개의 자연수가 있어. 자, 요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다섯 자리 그 자연수를, 개수를 이제 구해보래. 만들 수 있는 개수. 어, 그러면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다섯 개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거잖아. 중복 허용하고. 그러면 삼 파이 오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뒤에 있는 놈이 앞에 있는 놈보다 더 커도 된다고. 중복 순열에서는. 순열과 조합에서는 이렇게 되면 안 되지.
네.
맞지? 응. 요거는 이제 중복이 허용되는 거기 때문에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것보다 더 커도 된다는 거야. 어? 지아, 알겠어? 알겠지? 응. 그러니까 뭐, 뭐 적자면은 여기 오시는 게 세 가지, 여기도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러면 삼의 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맞지? 이해되지? 응.
자, 일단 이렇게 되고, 어, 자, 이번에는 이십삼 쪽 내용 해볼까? <clears throat> 중복 순열과 함수 개수. 자, 중복 순열과 함수. 앞으로 그 함수 개수 구하는 문제 좀 많이 나올 건데, 함수 개수 구하는 거. 응? 그런 거 나중에 모의고사에 또 많이 나오거든. 함수 개수 구하는 거. 자, 이거 <clears throat> 같이 해보자. X가, 원소가 지금 일, 이 이렇게 있고, Y, 얘가 지금 A, B, C 이렇게 있어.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 F. 일단 함수 F의 개수를 구해보래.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 함수 기억나죠?
네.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그냥 한 발씩 쏘기만 하면 되잖아. 어, 얘는 몇 개 있을까? 여, 여섯 개?
아닌데.
몇 개일까? 예전에 함수 배울 때 이런 거 간단하게 했었어.
그 해주세요.
어, 어. 이거 중복순열 몰라도 곱의 법칙만 알면은 할 수 있어. 지아, 이거 이때? 그치, 아홉 개. 일이 쏠 수 있는 게 세 가지죠? 이도 세 가지잖아. 그럼 삼 곱하기 삼 해서 그 함수 F의 개수는 아홉 개가 되겠지. 이렇게. 자, 이거를 중복 순열로 굳이 해석을 하자면, 굳이 해석 안 해도 되긴 해. 굳이 해석하자면은 서로 다른 세 놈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이제 두 개 선택해서 나열하는 거지. 삼의 제곱. 그래서 아홉 개. 이렇게.
음.
응, 응. 자. 근데 솔직히 이렇게 굳이 중복 순열 근데 많이 안 써. 근데 솔직히. 응. <clears throat> 솔직히 몰라도 중복 순열 몰라도 이거 구할 수 있어. 응. 자, 봐봐. 요거 이제 중복 순열이랑 함수 개수랑 이거 관계 한번 볼게. A, B, C. 자, 서로 다른 세 놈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이제 두 개를 나열하는 방법의 수가 삼 파이 이만큼 있는 거잖아. 그치? 자, 몇 개만 적어볼게. A, A, 그 다음 뭐 A, B, A, C, 뭐 쭉 있겠지. 이게 그러니까 아홉 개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요거 세 개 중에서 이제 중복 허용해서 일렬로 나열할 때 만약에 에이에이잖아? 왼쪽에 있는 거는 일이 쏴서 맞춘 놈, 오른쪽에 있는 놈은 이가 쏴서 맞춘 놈이라고 생각하면은 요 놈이랑 대응되는 함수는 이런 함수인 거야.
음.
맞지? 그 다음에 만약에 요걸 이제 나열할 때 요 놈 있지? 요 놈이랑 대응, 이제 대응되는 함수로 보면은 일이 A 쏘고 이가 B를 쏘는 함수에 대응되는 거예요, 얘가. 그러니까 요 함수 개수랑 요거 세 놈을 중복 허용해서 이제 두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에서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이렇게 어, 해석하자면은. 음. 근데 솔직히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이거? 일이 쓸 수 있는 게 세 가지, 이도 세 가지니까 삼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어. 되죠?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이 함수 f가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거. 일 대일 함수 기억나?
네.
만약에 일이 A를 쏘잖아? 이가 A를 쏘면 안 되지.
B, C.
어, 어. 정의역의 원소가 두 놈이 다르면은 함수 값도 달라야 돼. 어, 얘는 이 일 대일 함수 개수가 어떻게 될까?
네.
이것도 뭐 저기 수학하에서 했었어. 중복순열 몰라도 돼.
어, 그래.
두 개야?
이게 왜 뭐라고요?
그, 그러니까 일 대일 함수의 개수. 그러니까 정의역이 일, 이 두 개고 공역이 A, B, C 이렇게 주어졌어. N 정해졌어. X에서 Y로 가는 일 대일 함수가 뭐 여러 개 있겠지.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뭐 일이 B 쏘고 이가 A 쏘고 이것도 일 대일 함수잖아. 이런 식으로 일 대일 함수를 몇 개 만들 수 있냐는 거야. 괜찮은데? 얘는 그냥 삼 곱하기 이야. 일이 쏠 수 있는 게 세 가지잖아.
아, 이거 두 개, 두 개.
그러면 어, 일이 누군가 이제 쌌잖아? 얘를 제외하고 이가 이제 쏠 수 있는 게 두 가지잖아. 그 각각에 대해서.
그거 했었는데.
그치? 어, 했었어. 수학하에서. <laughs> 응? 그래서 삼 씨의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요거를 이제 뭐 순열이나 뭐 이런, 이런 걸로 이제 표현하자면 얘는 삼 피의 이가 되는 거죠. 굳이 표현하자면. 근데 굳이 이렇게 표현 안 해도 돼. 그냥 곱의 법칙만 알면 다 이거 구할 수 있어. 응. 됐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음, 자, 만약에 x가 일, 이, 삼, r까지 이렇게 있고 y가 n까지 이렇게 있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x에서 y로 가는 함수 f, 함수 f의 개수, 요거 어떻게 되는 거지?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
어?
N
아까 전에 했으면은 자, 어. 한, 한 놈씩 봐봐. 일이 쓸 수 있는 게 n가지지. 이가 쓸 수 있는 것도 n가지지. 함수면은 이게 중복돼도 상관이 없잖아. 똑같은 놈 싸도 되잖아. 일이 만약에 일을 쌌다.
아 N N R 제곱.
이가 뭐 일을 싸도 뭐 상관없지? 그렇지. 일이 쓸 수 있는 게 n가지. 이가 쓸 수 있는 것도 n가지. r도 n가지잖아. 그러면 n을 r개 곱해야 되겠지. 맞지? r개. 아, 그러면 요거는 n의 r제곱 이렇게 돼요. 음. 굳이 뭐 중복 순열로 표현하자면 n 파이 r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일 대일 함수. 아까 전에 연습했죠? 일 대일 함수 계수. 어, 요거는 어떻게 될까? 어, 근데 여기 일단은 r이 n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N
만약에 r이 n보다 크면은 일 대일 함수가 절대 안 나오지. 못 쏘는 놈이 있을 거니까. r이 더 크면은. 맞지? 어, 얘 어떻게 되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이렇게 쭉쭉 내, 내려가는 거지.
어,
마지막 요 놈 하면 n 마이너스 r 플러스 일.
네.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 n p의 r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음. 아무튼 함수 개수, 요건 기본이야. 기본. 음. 얘보다 훨씬 복잡하게 나오거든. 함수 개수 구하는 거.
어, 싫어.
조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게끔 해가지고 막 케이스 나눠서 막 하고 막 그렇게 해야 돼. 함수 개수 구할 때. 응? 자, 그러면 일단 개념 설명은 다 했고, 자, 뒤에 넘어가서 이십사 쪽, 어, 이거 다 하자. 이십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어, 이거 금방 해. 요거 뭐야, 중복순열 공식 요거 하면은, 어, 계산만 잘하면 돼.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필수 이제 사 번. 자, 두 명의 후보가 출마한 선거에서 여섯 명의 선거인이 단 한 명의 후보에게 각각 기명으로, 어, 기명, 그러니까 이름 적어서 그냥 투표한다 이거지. 그치? 기명으로 투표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단 기권이나 무효는 없다. 어, 두 명의 후보?
후보를 그냥 A, B 이렇게 두자. 두 명 나왔어. 나왔고, 이제 선거인이 여섯 명이 있어. 자, 일 번 선거인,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있어. 어, 이 여섯 명이 이렇게 기명으로 투표를 할 거야. 어, 그러면 경우의 수? 어, 일 번이 투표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지? 어, 이. 그다음 이 번이 이제 정할 수 있는 방법도 두 가지야. 이렇게 쭉 나가는 거잖아. 그 육 번까지. 이렇게. 그럼 얘는 이의 육 제곱이니까 육십사. 네, 이렇게 되겠죠?
네.
맞지? 굳이 뭐 중복 순열로 뭐 적자면 뭐 이 파이 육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맞지? 뭐 중복 순열로 뭐 해석하자면 서로 다른 두 놈이 있어. 서로 다른 두 놈을 중복을 허용하고 여섯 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렇게 나오죠? 만약에 이게 뭐 A, A, B, B 뭐 이렇게 나열이 됐다. 그러면 일 번이 A, 이 번이 A 이렇게 뭐 투표했다 이 말인 거잖아. 뭐 예를, 예를, 들, 예를 들자면, 맞지? <clears throat> 어, 딱 이해되죠? 어. 자, 그러면 밑에 한 문제만 풀고 넘어갈까? 자, 확인 체크 이십칠 번. 풀어보자. 이건 이의 육 제곱인지 육의 이 제곱인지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데. 응? 곱의 법칙으로 생각해봐봐. 헷갈리면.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필수. 이제 오 번. 자, 모스부호. 아, 모스부호 이게 띠띠띠, 뭐, 이, 이거네. 맞지? 얘가, 얘가 띠고, 띠, 띠고, 얘는 띠고. 이렇게. 요거랑 요거. 자, 모스부호 요거랑 요거를 사용하여 신호를 만들 때, 이 부호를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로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를 구하시오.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로? 아, 저런 걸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늦어. <laughs> 빨리, 빨리. 왜 이렇게 늦게 하세요?
응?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 아, 그러면, 이, 자, 이 부호를 만약에 한 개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신호는 몇 가지인 거지? 점 아니면 그냥 짝대기잖아.
예.
그 이제 두 가지죠. 어, 그러면은 이거 일일이 다 구해야 되겠는데? 어, 이 부호를 두 개 써서 만들 수 있는 경우, 경우의 수. 세 개를 써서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그 다음에 네 개를 써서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각각 구해가지고 다 더해버리면 되겠지. 자, 그러니까 이번에는 두 개. 그러니까 두 개로 여기 채워 넣어야 돼. 점 아니면 짝대기로. 그러면 점 아니면 짝대기. 이 두 가지고. 여기도 점 아니면 짝대기잖아. 그러면 요거는 이 곱하기 이 해서 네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게. 뭐 실제로 다 적어보면은 점, 점, 아니면 점, 짝대기, 짝대기, 점, 짝대기, 짝대기 이렇게 네 개 나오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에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 여기 두 가지니까 이 곱하기 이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맞지? 자, 아무튼 이렇게 되고, 세 개, 세 개짜리 만들 수 있는 거, 신호. 세 개짜리. 여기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잖아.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여덟 가지 되는 거지. 맞지? 그 다음 네 개. 네 개짜리는 요거는, 그치? 이, 이를 이제 네 개 곱해야 되지. 그래서 열여섯 개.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이제 다 더하면 되지. 요거 다 더하면 삼십? 어, 어, 삼십까지. 나오네. 삼십까지. 맞지? 자, 어, 어, 그러면 밑에 확인 체크 삼십 번, 어, 삼십 번 풀어보자. 음. 어, 자. 자. 육 번, 칠 번 연달아서. <clears throat> 자, 다음을 구하시오. 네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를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 중 홀수의 개수. 홀수의 개수? 세 자리 정수 중? 어? 그러면 세 자리 일단 네모 만들어 놓고, 어, 여기 홀수면은 일의 자리만 홀수면 이게 홀수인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 일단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홀수가 이렇게 두 개 있죠? 아, 여기는 두 가지네. 올 수 있는 게. 그 다음에 십의 자리나 백의 자리는 중복 허용이니까 각각 네 가지 올 수가 있죠. 그치? 이거 곱해버리면 되겠지. 이렇게.
삼십이,
어, 서른두 개. 이렇게 나오네. 맞지? <clears throat> 굳이 뭐 중복 순열로 뭐 적자면은 여기가 두 가지고, 요 두 놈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두 개를 이제 선택해서 나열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파이, 파이.
사, 그치, 사, 파, 이 이렇게 되죠. 어. 근데 굳이 요 기호 안 적어도 돼. 요 바로 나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여섯 개의 숫자 영, 일, 이, 삼, 사, 오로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의 개수? 이렇게 돼 있네. <clears throat> 어, 그러면 일단 네모 세 개 만들어 놓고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 개수. 세 자리의 정수면은 여기가 영 오면 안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요 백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다섯 가지. 어, 이렇게 되고, 여기는? 그치, 여섯 가지. 여기? 여섯 가지. 끝이야. 어, 백팔십 가지. 이렇게. 어, 쉽지? 자, 그 다음 칠 번. 자, 칠 번. 자, 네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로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중 이천삼백보다 큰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 자, 네 자리 자연수. 일단은 어, 네모 네 개 이렇게 만들어 놓자. 이렇게 하고 이천삼백보다 큰 자연수? 그러면 이천삼백. 이 천의 자리가 삼일 때, 사일 때, 요거는 무조건 얘보단 크겠지. 맞지? 자, 천의 자리가 만약에 삼이다. 그러면 어, 삼으로 시작해서 만들 수 있는 자연수는 여기 올 수 있는 게 네 가지, 요것도 네 가지, 요것도 네 가지잖아. 그럼 요거 사의 세제곱 해서 육십사 개 되지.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올 수 있는 게 네 가지, 여기도 네 가지, 네 가지니까 사의 세제곱에서 육십사 가지 이렇게 돼. 근데 천의 자리가 이일 때도 이가 될 때도 얘보다 큰 게 있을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이 해놓고 어, 삼. 그 다음 뒤에 어떤 게 오더라도 얘보단 크지? 그치? 요런 거 있고 이, 그 다음에 백 개, 어, 백의 자리가 사. 이렇게 되는 거. 이거 말고는 없지?
네.
그치? 어. 일단 자, 이, 삼 이렇게 됐어. 그러면 여기 뒤에 두 개는 어떤 수가 오더라도 얘보다 커. 지금 다 자연수가 남아있으니까. 그치? 그러면은 요 사의 제곱. 어, 열여섯 개. 이렇게. 어, 요것도 사의 제곱에서 열여섯 개 되죠.
그러면은 요렇게 두 개 더하면은 칠십, 팔십, 팔십이 두 개 있네? 어, 백육십 개. 이렇게. 음. 자, 그러면 밑에, 밑에 둘 다 해보자, 이거. 응? 금방 할걸? 자, 자, 넘어가서 필수 예제 팔 번. 음, 요거 하고 밑에 문제 풀고 오시면 되겠네. 자. <clears throat> 자, 두 집합. 자, X는 원소가 지금 A, B 이렇게 있고, Y는 일부터 N까지 이렇게 있나? N까지 자연수. 자, 이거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가 사십구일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아까 함수 개수 구하는 거 이런 거 했었죠? 어, 이렇게. 뭐 다시 설명하자면, 자, 승주야, 이거 함수면은 이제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한 발씩 쏘기만 하면 되는 거지. 자, 정의역의 원소가 R개, 그 다음에 공역이 여기 N개 있어. 일이 쏠 수 있는 게 N가지지. 맞지? 그럼 이 함수의 개수는 N 곱하기 이가 쏠 수 있는 것도 N가지잖아. 맞지? 이게 뭐 일이 만약에 일을 쐈어. 이가 뭐 일을 쏴도 되고 뭐 딴 거면 다 쏴도 되지. 한 발씩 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N 곱하기 N 곱하기 해서 요거 마지막 요 놈까지. 요 놈까지 이제 쏠 수 있는 게 N, 전부 다 N가 있잖아. 예, 요게 이제 R개가 되는 거니까 N의 R제곱 이렇게. 함수 개수가. 근데 일 대일 함수는 이제 개수가 일이 만약에 일을 쏘면은 이가 쏠 수 있는 게 얘 제외하고 쏠 수 있거든. 그래서 n부터 시작해서 일씩 줄여가면서 이제 곱해 나가야 돼. 일 대일 함수 개수는. 됐지?
지금 그럼 칠이에요.
어, n에, 그치? 어, 칠. <laughs> 어? 한번 해볼까? X, A, B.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Y가 일부터 n까지 있네. 이렇게. 자, X에서 Y로의 함수, 요 F를 했을 때, A가 쏠 수 있는 게 n가지잖아. 곱하기 B가 쏠 수 있는 것도 n가지야. 이렇게. 이거 함수 개수가 이렇게 되죠? 근데 그게 사십구래. 그러면 n은 칠이 되겠지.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일 대일 함수 개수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일 대일 함수 개수는. 음. 음, 이건 너무 쉬운데.
자, 밑에 이건 뭐 한 문제만 풀고 쉴까? 삼십사 번? 음. 그 빨리 푼 사람은 다 풀고.
네?
빨리 푼 사람은 다 풀고.